자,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suppose는 생각을 합니다. 자, 벌들을 키우기 위해서 필수적이다. 뭐가 가지는 거, 큰 정원, 시골에 있는 큰 정원을 가지는 게 필수적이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러나 이것은 mistake, 실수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 글의 주제문이야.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합니다. that절이라고 that의 주어는 여기로 갑니다. 요거는 가주어고 여기가 뭡니까? 진주어입니다. 자, it이 필수적이다. 뭐가 가지는 거, 큰 정원, 도시, 그 시골에 큰 정원을 가지는 것이 필수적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뭐야? 그거 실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다음에 요거는 뭐뭐 하기 위해서야. 중간에 낀 to부정사를 뭐뭐 하기 위해서거든요. 이 핵심 문장이고요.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인 통념이야. 그러니까 양봉하려면 시골에 넓은 정원이 필요하다는 통념은 뭐다? 잘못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자, 벌들은 자, 물론요. do better. 더 잘하겠죠. 더 잘 꿀을 만든다는 얘기지. 어디에서? 한 가운데. 과일 꽃들의 한 가운데 5월에 그리고 하얀 클로버들 6월에 어떤 클로버들 거기에서 꽃들을 더 아니 꿀들을 더 잘 만들겠지. 이런 도시에서 보다. 어떤 도시라고요? 그들이 날아야 하는 긴 거리 도달하기 위해서 탁 트인 어떤 들판에 도달하기 위해서 아주 먼 거리를 날아야 하는 그런 도시에서 보다는 이런 얘기죠. 그쵸? 그래서 요게 이제 where이 앞에 있는 city를 꾸며주는 말이고요. 여기까지. 그래서 이제 물론 아까 얘기를 하기를 벌판까지 먼 도시보다는 꽃들의 한가운데가 더 좋겠죠. 그러나, 그러나라고 얘기했어. 자, 그러나, 그러나 말이죠. 그러나 말이죠. 자, 벌들은요, can be kept, 키워질 수 있습니다. with profit, 이익이 돼서. 심지어 어디 아래에서 unfavorable circumstances 하니까 비우호적인 그러한 환경에서도 이익으로 키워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익을 낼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이 문장 또 중요하죠. 아이고, 다시 다시. 자, 이렇게. 자, 벌들은 키워질 수 있는데 이익으로, profit로 키워질 수 있습니다. 심지어 비우호적인 환경 아래에서도. 자, 요거 조심하세요. 자, unfavorable circumstances야. 비우호적인 환경 아래에서도. 그러니까 비우호적이다라는 것은 뭐야? 불리한 환경.
불리한 환경에서도 이익이 나는 양봉을 할 수 있어 라고 얘기한 거야. 자, 벌들은 do very well, 매우 잘합니다. 자, suburbs, 자, large cities, 큰 도시의 어떤 교외 지역이죠. 교외 지역에서도 잘 만듭니다. 왜냐하면 그 이제 일련의 꽃들, 정원에 있는 꽃들, 빌라의 정원에 있는 꽃들이 자, 하게 하니까 끊임없는 꿀의 공급을 하게 하니까 뭐로부터? Early spring이니까 이른 봄부터 가을까지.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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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자, 벌들은 매우 잘한다 그랬어. Very well. 매우 잘한다고요. 어디에서도 잘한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교외 지역이잖아. 교외. 큰 도시의 좀 교외 지역. 그러니까 근교 지역 이렇게 얘기하는, 그쵸? 그래서 여기에서도 잘한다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불리한 환경이 바로 뭐야? 잠깐만. 자, 불리한 환경. 불리한 환경이 바로 요런 데입니다. 불리한 환경 이렇게 되는 거야. 교외 지역. 자, 왜 그렇대요? because는 뭐뭐 때문에 의미야. 그 이제 큰 정원, 그러니까 빌라의 그 정원들에서 일련의 꽃들이 자, 허용을 하니까 여기가 동사입니다. 허용을 하는데 자, 끊임없는 그런 공급, 자, 꿀의 공급을 허용한다고요. 끊임없이 꿀을 공급해 준대. 자, 초봄부터 가을까지 이렇게 된 거야. 그리고요. 자, therefore 따라서 therefore 자, 거의 every almost every person 거의 모든 사람들은 자, 선생님 일단 요거를 뺄게요. 거의 모든 사람들은 can keep 자, 할 수 있는데 자, 그들이 profitable 자, 그들을 자, profitable이 뭐야? 이익이 되게 하고 그 다음 이윤을 내게 하고 자, 즐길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도 자, 주제문 자, 결과 따라서 결과적으로 거의야 모든 사람 거의 모든 사람 근데 except 뭐만 제외하고의 뜻이거든요. 자, 요런 those 요러한 사람만 제외하고 요러한 사람 자, 요러한 사람 어떤 사람이냐 하면 심각하게 벌을 두려워하는 심각하게 벌을 두려워하는 그러한 사람들만 제외하면 거의 모든 사람들은 여기가 주어야. 그러니까 여기 can keep입니다. Every 다음에 단수 명사 나오는 거 알죠? S, 그쵸? 단수 동사, 단수 명사야. 어차피 얘는 조동사니까 필요는 없지만 자, 거의 모든 사람들은 자, 키울 수 있다고요. 그것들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것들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벌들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 자, 어떻게 키울 수가 있다? profitably는 뭐라고요? 이익이 되고, 그 다음에 재미나게, 재미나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자, 요 말과, 그쵸, 실수야. 뭐 이게 키울 수 있어. 결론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자, 그리고 여기 좀 조심해야 되는데, 우리 이제 이 keep이라는 단어를 얘랑 구별해야 돼. 그래서 이거 시험에 잘 나오는데, keep이 나오고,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 그럴 때는 이제 목적격 보어 자리에 여기 형용사를 쓰는 거잖아. 그래서 목적어를 목보한 상태로 유지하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 목적어를 목보한 상태로 유지하다. 이럴 때는 목적격 보어의 형용사가 오는 게 맞아. 근데 여기서는 keep은 기르다, 키우다의 의미야. 그래서 이 벌들을 키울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잖아. 그래서 여기까지 목적어로 문장이 끝나고 그들이 이익이 되고 그들이 즐겁게 하는 게 아니야, 여기서는. 그쵸? 요거는 그래서 요거는 목적격 보어가 아니고 요 문형이 아니야. 유지하다가 아니고요. 그냥 키우다의 의미야. 벌들을 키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당하는 부분이 부사잖아. 그래서 전부 다 ly를 붙이는 거. 요거 조심해야 돼. 그래서 이익이 되게 동사를 꾸며주는 말이야. 그러니까 이익이 되게 키우고 즐겁게 키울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 형용사 써는 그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요거 ly 전부 다 붙인 거 특히 조심하세요. 자, 그럼 제목은 뭐? 자, 그러면은 뭐야? 벌을 키우는, 그쵸, 방식에 대한 어떠한 그 뭐야, 잘못된 통념과 진실에 대해서 나온 거겠지, 당연히. 그래서 자, myth라는 거 뭐야? 통념, 그다음 진실, 그쵸? 벌을 어디서 키워야 하는지에 대한 그래서 답은 2번이 맞는 거고요. 그래서 이 사람 얘기는 시골에 키우는 게 물론 훨씬 좋겠지만 근교에서도 이윤을 내며 벌을 키울 수 있어 라고 얘기해서 자, 그래서 myths and truths about where to keep bees. 자, 요거 답이었죠.